아이고 어머니, 얘들아 이거 봐, 웬일이야. 아니 할머니 생신인데
잘 먹겠습니다.
배를 지금 찢어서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할머니 최고. 자 가자 가자, 지금 택시 왔다. 빨리 와 얘들아. 자 안녕하세요. 네, 이거 잘 들으세요.
안녕.
네, A급 장영란. 왜 가는 거예요 순천은?
할머니 생신이라.
맞아요, 할머니 생신이라 가는 거니까. 와 날씨 좋다. 차 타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순천 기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씨. 자, 이걸 찍어야 돼서요. 자 지금 오늘 제일 추운 날에
겨울왕국, 겨울왕국 쓰리야.
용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엄청 추운 날 마침 또 저희가 이렇게 오게 되는데, 가만있어 봐요.
우와.
가만있어 봐. 아빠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아 출발, 아, 저 택시 탔어? 아 우리 도착했어. 어, 서 있을게 그냥. 자 아빠가 온다고 하니까. 자 우리 우리 지우주는 그래 먹어봐.
엄마, 저는 이거 조금만 먹.
엄마를 사람 되게 많다. 준우는 엄마가 좋아 누나가 좋아?
다시 누나가 좀 더 좋아.
<gasps> 왜 준우 왜 누나가 조금 더 좋아? 엄마 너 준우 엄마 바락이었잖아. 아 여보 왔어.
아, 끝났어.
어 고생했어.
엄마 미안해, 감진.
너무 춥지? 여보 나 너무 너무 멋내고 왔어. 나 이렇게 추운지 몰랐어.
그니까 어제
여보 진짜 옷 잘 입었다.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아 내가 얘기했지? 여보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아,
선택하신 어떻게 여보 이쁘단 말을 안 하네. 이쁘단 말을.
이뻐요. 이뻐요.
여보 진짜 춥다. 아유 가, 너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요 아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아들. 아니 괜찮아. <laughs> 괜찮아. 지호야 고마워. <laughs> 아, 어머 아빠 힘들겠다. 이거 들어줄게 이거. 어머니 아버님 뒤에 선물이 좀 가득 있어서. 아이고 지호 무거울 텐데. 지호야 이거 들을래 케이크?
아, 아니야.
그거 되게 무거운데. 아유 우리 딸. 어, 세상에 남자들 진짜. 여보, 여보 우리 지호 짐 좀 들어줘. 어, 들리지 않나 봐.
선 없잖아, 가자.
급지 목표를 향해. 여보 지호 봐 지호. 이거 혼자 지가 다 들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유 고생했어 진짜.
나, 나 손에 감각이 없어.
세상에 준우야 너 진짜 너무하더라.
손이 빨개.
지우야 고생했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야.
합석하실래요?
엄마, 준호는 볼이 이상해. 와, 느낌이.
조용해.
엄마!
그 누나가 이 무거운 짐 혼자서 그.
준아, 괜찮아.
아, 아 세상에 웬일이야. 어, 됐어. 때렸어. 엄마가 막 삶아와서 뜨끈뜨끈하다.
이제 어디 여기
고객님께서는 백십일 번 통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 아까 누나한테만 집 맡긴 죄야. 너무해 진짜.
고맙습니다. 잘했어. 조금 찍어 먹으세요.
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 먹었어. 조금 있어. 오랜만에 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네요. 순천이 낳은
순천이 낳은
순천고 사십구 기 한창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줄 알았어요? 너 이런 표정 하지 마. 너 그런 표정 말고 좀 날 좀 보라고. 아니, 너무 너가 여기 처졌어 지금. 오케이. 나 오늘 세상에 연하 아니야? 아! 아버님! 아이고, 아버님!
엄마, 누나! 엄마, 여기 누나!
<laughs> 아이, 추우신데 기다렸어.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어이쿠. <laughs>
아이고, 아버님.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아, 인사해야지. 자, 우리 멋진 아버님이십니다.
할머니!
예.
할아버지!
<laughs> 야, 여긴 그래도 따뜻하다. 와, 서울은 되게 춥던데.
어, 엄마, 여기가 제일 따뜻해.
맞습니다, 아버지.
아유, 준이야, 할아버지 보니까 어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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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머리 괜찮죠?
어, 괜찮아.
그러면서 막.
사나이 같대.
어.
해병대, 해병대 출신 같대.
할아버지랑 저렇게. 어, 할아버지 키랑 비슷해, 이제 지우. 우와. 진짜 나도 오랜만에 오네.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아, 자, 우리 아버님이 또 소개시켜 주시네요. 자, 오 대 시장 중에 하나인 순천 아랫장.
예, 저기 열 시 방향으로 건봉국밥이라고 아주 건,
<laughs> 네.
네, 국밥집이.
아, 거기 유명한가요?
저 유명하다니까.
아, 아이고, 조심조심. 준우도 조심조심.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네네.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우리 어머님 덜 젊어지셨네. 아이고, 어머님.
아요?
얘들아, 이거 봐, 웬일이야. 아니, 할머니 생신인데.
우와, 우와.
Tippi trilla tutto il dì, gioca col suo fiorellin. Tippi trilla tutto il dì, non sa cosa sia il dormir. Tippi trilla tutto il dì, fa sbocciar l'amor così. Tippi trilla è tutto qui, un dolce mondo da scoprire.
아, 어머니 고생하셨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니 이거 어떻게 차리셨어? 아유, 더 이뻐지셨네 우리 어머니. 오늘, 오늘
더 젊어지셨네 우리 어머니.
어때 루즈 루즈 색깔이 좀 루즈 색깔 좀 핑크 색깔 이쁘신데요.
루즈 색깔 지금 핑크 색깔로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맛있게 저걸? 아이고 나 미치겠다 진짜. 아이고 어떡하실 거야 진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번에 그때 인터뷰했을 때보다 살이 찌셨네요 보니까.
웰컴. 네. 아니야. 아 진짜로?
쪘어 쪘어 쪘어.
쪘어?
어.
아니 어머니 또 이렇게 음식 차려놨으니까 뭐 한번 써봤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이 종아리 마사지기인데 이거 차리면서 또 너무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선물로 지금 준비했어요. 폴리오 무선 종아리 마사지. 어.
야, 이름도 신박하다.
아, 신박하지?
풀리오.
어. 한번 뜯어보세요. 이렇게.
응, 좋다. 우리 종아리 마사지기 있었으면 했었어.
그치? 있었으면 했었지.
응.
압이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얘 무선이어가지고 충전하고.
응.
음.
지퍼하고 벨크로 돼서 종아리 잘
아,
그러니까
붙어요.
아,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 엄마, 그냥 어, 어머니에 맞춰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빼면 되는 거야.
아,
이게 지퍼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 온을 누르면 돼. 더라고.
소음이 없어 소음이. 선물 마음에 드십니까?
아주 좋네.
너무 마음에 드세요? 아주
아 진짜요?
응, 시, 시원하니
좋아요.
아싸.
좋다.
또 온열 기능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찜질듯이 따끈해요.
응.
근데 그거는 맨살에 하지 말고 이렇게 옷 입고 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아.
우리 설날에 어머님 그리고 며느리들 막 음식하냐고 엄청 고생하잖아요. 이거 부모님 와이프 선물로 완전 딱이에요.
그치?
근데 이거 내
요렇게.
응.
새끼님들 선물 안 가시나요?
내 새끼들 선물도 있어.
아.
응?
<laughs>
그래서 몇 개만 더 주면 돼.
새끼 좋아할 것 같아, 그치?
응, 해도 되고.
자유롭게 이제 막 설거지 하시면서 누워, 누워있어도 되고.
응. 응, 응.
아이고, 우리 어머님 오늘 뭐. 어.
로보캅 같다.
아우. <laughs> 풀리요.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풀리오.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응.
아유, 하여튼간 애쓰셨어.
좋구만. 응.
어. 와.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이 맨날 이렇게 저를 위해서 늘 이렇게 탕탕이를 해주십니다.
우리 영란이가 탕탕이를 좋아하니까.
네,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아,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자, 아니 나도 여기 있는데.
아이, 그래도 아버님 드셔야지.
아, 참.
어. 아유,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머님도 한 숟갈 해줘야 돼. 아이고, 너무 길지?
너무 길어. 어떻게 먹어 이거?
이걸까?
뭐야 뭐야.
<laughs> 멋있다!
조심 조심.
이거도, 아. 거의 뭐 낙지 국수를 먹고 있어, 지금 우리가.
나도 꼬막 먹을래.
음!
어떻게 맛있으십니까?
이런.
와, 이 반찬이 막 이런 한정식 집은 몇십만 원짜리지 이게. 배를 지금 찢어서 먹어야 돼. 우리 지금 장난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야, 미역 진짜 맛있어.
어디? 어머니 비법 좀 배워서 가야겠네.
으아, 불고기!
야, 우리 지금 뭐 아니 여기가 지금
잘 먹겠습니다. 어제 불고기가 왜 이렇게 맛있지?
한 번 자주 와야 되겠다, 그치?
어, 맨날 와야겠다. 할머니 상다리가 휘어질 것 같아.
오케이.
엄마 누나가 불고기 혼자 다 먹어.
얘들아, 누가 보면은 굶은 줄 알겠다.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생일 파티를 해야 되겠다, 여보.
클라이막스 이막 가야죠.
수야, 미역국이 너무 맛있어?
나 미역국도 엄청 맛있어.
야, 엄마가 끓인 거보다 더 맛있다. 그치? 어머니 많이 주세요. 너무 잘 먹겠습니다.
응. 이거
얘들아, 박수.
자,
할머니, 할아버지, 김삼임.
김삼임, 김삼임, 삼임, 삼임 없으면 못 살아.
내가 아이고 어머니 차리냐고 고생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유, 힘드실 텐데.
아이고.
할머니 최고!
자, 할아버지 최고 돼야지. 시작.
할아버지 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맛있는 요리는 생전 처음 먹어보네요. 인생 요리네요.
맛있게
인생 요리.
아이고, 우리 지우 참말로 입 고마워라.
와, 난리 난다.
응? 시골 음식인데.
응.
천천히 많이 먹어.
이거 배추나물도 되게 커. 사오셨어 이거?
이거 먹어봐.
아유, 엄마가 다 한 거지. 응.
어.
요즘 배추 많이 나잖아. 김장철도요.
근데 어머니 나물을 흉내낼 수도 없어.
음. 음.
아니, 나는 시금치를 무치면 이런 게 안 나. 난 아무리 해도 어머님은 정말 살아있게 무치는데, 아유, 우리 애들 난리 났다. 야,
리필 해줄까?
네!
응.
어머니 생신인데 어머니가 차리는.
엉거이 고마운게.
이거는
그리고 이제
나 따라 먹어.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천천히 먹어.
생신 축하해요.
음, 음, 음.
좀 이따가 생일 파티 하자. 먹고. 어머니 그만하세요.
아이, 그런 일도 없어.
아니 지금, 아 지금 설거지를.
아이, 걱정하지 마. 얼른 가. 가, 그냥 가. 나도 이런 거는 얼른 가, 얼른.
엉덩이, 엉덩이를 엉덩이를
가, 얼른. <laughs> 엉덩이 내가 더 세. 얼른 가.
엉덩이를 쳐.
가, 괜찮아. 얼른 가.
아, 나 진짜.
얼른 가. 내가 이런 거는 할게. 너는 고생하니까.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응.
아이,
근데 며느리가 많이 고생한 게 느껴지시나요?
응.
자, 이번 기회에 음, 음성 편지로 며느리가 사랑한다 한 번 더.
아, 안 하나.
<laughs> 며느라 사랑한다. 너무너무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소원, 소원 빌어야지, 소원.
할머니 저
이러잖아, 이러잖아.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우와! 무슨 선물인가요?
빠바바바바.
무슨 선물인가요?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